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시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으로 뵙게 되었는데 그동안에 쉬고 있었던 거는 아니고 쇼츠가 좀 많이 밀려 있었길래 그거 올리느라 영상을 못 올리고 있었다는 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골든 브롤볼 챌린지가 새롭게 등장을 해서 야생의 늑대처럼 랜덤 큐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모드와 맵을 대충 보니까 딱히 특별한 모드는 없는 것 같고 브롤볼로만 구성이 된 챌린지 같은데 이거 코델리우스로 쭉 달리면은 재미있는 경기가 또 나올 것 같아서 바로 한번 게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모드 브롤볼 필드골부터 달려보도록 하자. 까강! 뭐 챌린지를 쉽게 깨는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죠. 맵마다 좋은 brawler를 구성해서 한다라든가 팀 큐로 도전을 한다라든가 아니면은 뭐 막차 시간에 노려서 도전을 한다든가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오늘 아주 치트키 brawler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어머, 너무 무섭고. 야, 잠깐만! 아! <laughs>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기다리고 천천히 피 좀 채우고 올라갈게요. 이거 뭐 싹 해주고 일 대일 전장 딱딱딱 기다리고 천천히. 응, 이거나 먹어. 기다리고. 와, 뭐야! 와, 갑자기 전장이 나왔거든요. 뭐야, 이거 왜 맞았는데? 야, 이게 보니까 상대도 코델리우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일 대일 전장을 썼을 때 같이 노출이 되네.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 응, 잘가. <laughs> 와, 이거 뭔데, 이거 뭔데? 기다려. 오, 뭐야, 사라졌어. 야, 진짜 이거 너무 신기하다. 그치? 나이스. 응, 잘가. 천천히 너무 좋고요. 어, 나 죽고 싶지 않은데. 우와! <laughs> 너무 무섭고 기다리고 천천히 좋습니다. 야, 이거 놀랍다, 놀라워 이거. 천천히 나이스. 기다리고. 그렇지, 좋아요. 기다려, 기다려. 일 대일 전장. 와, 이걸 피해버린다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ulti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이스. 이거 침묵 딱 걸어주고. 오케이, 바로 슛 해버리면은 바로 골이 나와버리지. 이렇기 때문에 두 번째 가젯도 굉장히 좋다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기다려. 일 대일 전장이다. <laughs> 너무 좋고 이거 좋아 좋아. 이거 이거 위쪽으로 올라갈까 말까 올라갈까 말까 하면서 이쪽으로 패스 한번 딱 주고 침묵 딱 걸어주면은 바로 또 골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얘기하려고 했지만은 어, 실패를 바로 해버렸다. 기다리고 일 대일 전장. 그렇지. 탁탁탁. 일 대일 전장 탁탁탁. <laughs> 야, 이거 좋다 좋아 이거. 응, 안 맞아. 야, 뭐야 이거 너무 신기한데 이거. 기다리고 천천히. 어어어 너무 무섭고. 야, 이거 우리 팀 지켜주고 싶었지만은 지킬 수가 없었다. 일 대일 전장. 안녕하세요.
야, 일로와. 아이고, 아랫따봉 저리 가시고요. 응, 잘가. 천천히. 어, 야, 뭐야, 오! 야, 이거 지뢰가 왜 나오는 거야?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 보여주나? 골 보여주나, 우리 팀 이거? 바로 또 골을, 응, 못 넣어. 너무 좋고. 기다려, 기다려. 이거 수비만 해도 어차피 우리 팀이 첫 번째 골 넣었기 때문에 그대로 게임이 끝난다는 점. 아, 이거 너무 재밌네. 가볍게 두 번째 스테이지 진입에 성공을 했는데, 야, 이거 상대편 조합을 보니까, 아니, 뭐야, 우리 팀 조합이 완전 개떡이잖아, <laughs> 이거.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로. 여기에서 브록과 콜트 이게 웬 말이야. 와, 기다리고 천천히. 이거 안 맞아. 천천히. 어, 뭐야, 이거 잠사 이거 너무 고맙지, 이러면은. 그렇지, 나이스. 기다려. 소 나이스 캔 너무 좋고요. 피 좀 채우고 가자. 급할 필요 전혀 없다라는 거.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일 대 전쟁 바로 만들어져. 안녕하세요. <laughs> 아하, 이 녀석이, 으, 이렇게 속, 속이면 되지. 그렇지, 기다려. 안녕하세요. 깔끔. 우후, 우후. <laughs> 아랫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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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랫다보. <laughs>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멘탈을 또 터트려 주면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궁극기까지 빼버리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가시고요. 그렇지. 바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슛하면서 바로 궁극기 하면은 골 들어가지. 이거 노린 거거든. 재밌다. 재밌어. 야, 상대방 닉네임 보니까 <laughs> 영 점 오 인분이라도 해라 제발 뭐 이러는데, 음, 본인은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볼까요? <laughs> 어디 한번 봐야겠구만. 야, 이거 침묵 걸어줘. 그렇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슛하고 굿! 야, 이거거든. <laughs> 아, 이런 느낌으로도 코델리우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기다려. 어, 너무 무서운데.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야, 뭐야? 우리 팀 너무 잘해. 와, 진짜 너무 잘하는데? 자, 세 번째 스테이지 진입했습니다. 사실 뭐 코델리우스가 이렇게 오픈된 맵에서 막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냥 코델리우스로 좀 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만큼 내가 더 잘 해야겠죠? <laughs> 기다리고 나이스 이거 잡았고 좋습니다. 일 대 전장 만들어주면서 그렇지, 데미지가 쭉쭉쭉 기다리고. 야, 이거 뭐 나 궁극기 덕분에 잘 치웠다. 근데 상대도 버즈이다 보니까 궁을 저렇게 채울 수가 있다라는 거. 이거 야, 공 줘봐, 공 줘봐, 공 줘봐 라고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 잠깐만. 야, 얘 잡아 그냥. 어, 야, 패스 줘. 그렇지.
슛! 바로 이렇게 일 대일 전장이야. 뭐야, 왜, 왜 너가 걸렸냐? <laughs> 아니, 엉뚱한 애가 걸렸어. 기다리고. 나이스. 붙어가지고 때려주고. 그렇지. 야, 궁패스 여기 있다. 넣을 수 있냐? 응, 안 됐고요. 아! <laughs> 나도 죽었다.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까 궁극기가 버스터가 걸렸어야 되는데 엉뚱한 애를 걸리게 해버렸다. 야, 화내지 마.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그렇지, 기다려. 그렇지. 이거 때리지면 이렇게 도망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버즈의 궁극기도 이런 느낌으로 도망갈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패스 받아. 그렇지. 잡고, 와와와와, 너무 무섭고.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야, 이거 패스 주나? 오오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급할 거 없어. 오오오. 야, 잠깐만. 아이고, 이거 너무 멀리 가는데, 이거는. 기다려, 기다려. 공을 구석에다 일단 빼놔. 구석에다 빼놓고. 그렇지. 으, 일 대일 전장으로 바로 피해버리기. <laughs> 이게 바로 피지컬. 좋습니다. 피 좀 채우고 와봐. 들어봐, 들어봐. 어떻게 할 거냐면은 한 대 때리고 궁극기 쓸 거예요. 기다려. 때리고 궁 쓰고. 그렇지. 이러면 상대방 궁극기라든가 뭐 공격이 캔슬이 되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유리할 수가 있다. 바로 일 대일 전장. 으, 궁극기 못 써. 바로 일 대일 전장. 으, 궁극기 못 써. <laughs> 요런 느낌. 으, 아, 잠깐만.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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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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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야, 이거 잠깐만. 아니, 이거 먹히는 거 아니지? 야, 솔직히 해줄 거 다 해줬는데 이거 갑자기 먹힌다고? 에이, 야, 이거 진짜 위기인데요? <laughs> 위기인데? 진짜 위기야. 기다려, 침묵 걸고. 나이스. 오케이. 바로 잡아버리고. 좋습니다. 이거 기다려, 천천히. 그렇지. 어어어, 이 녀석이 어디에 들어와, 어디에 들어와, 어디에 들어와. 그렇지. 일단 바로 잡았어. 어, 야, 이거 설마. 야야야야, 아니. 와. 야, 이게 먹힐 줄은 정말 몰랐는데, 야, 십일 킬 이 데스하고도 질 수 있다라는 거. 야, 마지막 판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이기면은 깔끔하게 챌린지 성공을 하는데 상대방 닉네임이 왜 이렇게 잘해 보이냐? 아, 이것 좀 집중 좀 해야겠는데. 오케이, 일단 좋습니다. 중앙 쪽을 먼저 자리를 먹는 게 좀 많이 중요하긴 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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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나이스! 침묵 바로 걸어줬지, 내가. 이거 바로 일 대일 전장으로 씹어주고 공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거 백날 던져서 뭐 할 거예요? 그렇지! 너가 그러고 있는 동안 우리 팀이 이렇게 활약을 하고 있다고. 좋습니다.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어이구 안녕하세요. 뭐 니가 어 야 잠깐만. 아니 침묵 걸려있는 상태에서 와, 야 저런 사용법도 나쁘지 않긴 한데, 야 감히 나한테 일 대일을 자꾸 침묵을 걸어? 기다려 기다려. 궁 채우면 돼. 궁 채우면 그만이야. 그렇지, 나이스. 너무 좋고. 그렇지, 침묵 걸어주고. 응, 너도 한번 당해봐. 나이스. 너무 좋고. 기다려. 슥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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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 <laughs> 에헤이 멍청이. 안녕하세요. 공내나 이 자식아. 이러면 우리 팀이 골에 넣을 수밖에 없지. <laughs> 이게 바로 코델리우스 사용법이다 이 녀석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새로운 챌린지가 등장을 해서 랜덤 큐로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맵에 맞는 brawler를 선택하거나 좋은 brawler를 가져가면은 그만큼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 영웅 다음 전설! 일단 챌린지 보상 깔끔하게 받아보도록 하겠고, 볼 모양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 쇼츠 영상도 재미있게 편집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영상도 많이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